안녕하세요. 저는 어, 이피팀의 발표를 맡게 된 윤대호라고 합니다. 어, 지금부터 사용자에게 공감하는 디지털 휴먼 프로젝트에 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저희 프로젝트에 대한 내용과 그 다음에 저희 팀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팀은 이제 사용자에게 공감하는 디지털 휴먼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었습니다. 어, 디지털 휴먼이 공감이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저희 팀은 크게 표정과 그 다음에 눈 쪽을 주된 특징으로 선정을 하였는데요. 어, 여기서 이제 표정하고 눈의 움직임 중에서 사람이 이렇게 사회적으로 활동을 할 때 어떤 표정과 어떤 눈들은 어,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라 뭔가 사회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표정과 눈의 움직임으로 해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디지털 휴먼에게 좀 반영을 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진행될 발표는 다음과 같은 키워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감성 디지털 휴먼 제작팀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휴먼에게 이제 감성이라고 하는 것을 부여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감성 인식 기술, 또 이제 감성 표현 기술 쪽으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연구자들과 그 다음에 이제 딥러닝이나 기계학습 등의 에이아이 학습 알고리즘들을 어, 전문적으로 공부한 팀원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프로젝트 기획 의도입니다. 저희의 이제 기획 의도에서 주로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공감이라고 하는 것을 디지털 휴먼에게 표현하기 위해서 저희가 어떤 부분들을 좀 고려를 했냐 하는 내용입니다. 어, 공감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 저희끼리 이제 의논을 해보고 하니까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은 이제 적절하게 반응을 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적절한 반응이라고 하는 것이 매 상황마다 너무 다르기 때문에 어, 적절한 반응을 좀 잘 설계했다라고 볼 수 있는 예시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어, 이 로봇은 이제 드링키라고 해서 소주를 함께 마셔주는 로봇입니다. 어, 그 전에 먼저 이제 공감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인지적인 공감하고 또 감성적인 공감으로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인지적인 공감은 다른 사람의 처지나 상황 등을 이제 이해를, 인지적으로 이해를 해서 그 사람이 어, 어떤 감정 상태이다라고 하는 것을 인지적으로 이해를 하는 것인데, 감성적인 공감은 이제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는 수준을 넘어서 자기까지 이제 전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도 이제 그 사람과 같은 감정을 느끼는 것이 감성적 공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로봇은 이제 감성적인 공감이 아니라 인지적인 공감을 이제 잘 표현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드링키라고 하는 로봇의 적절한 반응은 어 이제 잔을 가볍게 치는 그런 어떤 사용자의 행동이 이제 인식이 되면은 그거에, 그것에 대한 반응으로 이제 건배를 하는 반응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이 행동은 이제 로봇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제 뭔가 잔을 가볍게 치면서 생기는 그런 압력적인 부분들을 sensing해서 어 이제 지정된 모션인 이제 건배 모션을 취하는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는데, 이것이 이제 그것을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어 내가 건배를 하고 싶다라고 이제 보내는 신호로 이제 잔을 가볍게 쳤더니 얘가 이제 건배를 해주네 라는 것을 관찰을 하면서 아, 이 로봇이 지금 나의 어떤 사회적인 신호를 이해를 하고 있구나 라고 이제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감성적인 부분은 그럼 이제 어떻게 적절한 반응을 설계할 수 있냐? 어, 앞서 얘기했던 이제 전염이라고 하는 것에 좀 키, 어, 중점을 둘 수 있는데, 감성의 전염이라고 하면 이제 그 사람의 느끼는 감정을 이제 자기도 같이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휴먼이 이제 다른 사람의 감성을 잘 인식하고 또 그 감성에 맞춰서 잘 표현을 해주면 되면은 그것이 곧 이제 감성, 감성 아니 뭐 공감 이제 표현이 되는 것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습니다. 따라서 디지털 휴먼에게 이제 공감을 표현하기 위한 핵심 기술로 감성을 인식하는 기술과 감성을 표현하는 기술로 어, 나누어서 개발을 구현을 하였고, 이러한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사람에게 일어나는 그런 무의식적이고 자동적인 원리에 기반을 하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프로젝트 개발 내용입니다. 저희 프로젝트 개발 내용은 이제 어, 사용자의 우선은 시나리오 설정을 어, 공감을 하는 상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다른 사람의 말을 이제 공감하며 들어주는 상황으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어, 말을 들어주는 입장에서 이제 인간이 표정과 눈으로 수행할 수 있는 그런 공감 표현들을 최대한 반영하고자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크게 감성 반응을 위한 감, 아, 감성 반응 시스템, 그 다음에 사회적 반응 시스템, 그 다음에 발화 인식 시스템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거에 맞춰서 감정을 표현하는 부분을 이제 표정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표정 기반으로 감성을 인식을 하고 어, 이 이제 아바타한테 사회적인 감성 표정을 짓도록 구현을 하였고, 또 시선의 움직임과 사용자의 위치 등을 이제 인식을 해서 디지털 휴먼이 사용자와 계속 의사소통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그 사람을, 그 사람과 이제 눈을 맞추고 또 그 사람이 있는 방향으로 고개를 돌리는 등의 행동을 통해서 어, 이 디지털 휴먼이 사회적으로 그 사람에 관심이 있고 집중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이제 표현을 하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입 움직임 기반으로 발화 상태를 인식하는 것은 저희의 디지털 휴먼이 이제 사용자의 말을 공감하면서 이제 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그 말의 내용이 실제로 무엇인지는 고려를 하지 않습니다.
순전히 표정과 눈만 가지고 이제 비언어적인 행동만 인식했을 때 공감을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냐, 이제 그것이 저희의 주된 표현이었기 때문에 어, 입 움직임을 가지고 그 사람이 말을 하고 있는지를 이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용자의 얼굴을 이제 바라보고 또 이제 시선을 맞춰주고 또 공감하는 표정을 지으면서 계속 고개도 끄덕여주는 그런 디지털 휴먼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소셜 페이스와 social eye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것인데요. 앞서 이야기했던 이제 디지털 휴먼의 공감 표현을 위해서 이제 표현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단순히 이제 그 감정, 그러니까 디지털 휴먼이 인식한 감정에 대해서 표현하는 것을 넘어서 좀 더 사회적인 의미를 두는 부분들을 어, 추가적으로 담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감성적인 의미를 제외하고 사회적인 의미를 가지는 그런 표정과 눈의 요소들을 조사를 하였을 때 저희가 표정 쪽에서 선정한 부분은 이제 미소와 아이브로우 플래시입니다. 미소는 이제 기본적으로 보는 사람에게 하여금 그 사람을 되게 긍정적으로 평가한다는 느낌을 주어서 어 이제 그 사람을 이제 사회적으로 좀 더 의사소통하고 싶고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아이브로우 플래시는 이제 굉장히 무의식적인 행동으로 빠르게 진, 빠르게 이제 눈썹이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어 이제 그런 행동입니다. 그래서 이 행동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자기가 이제 뭔가 관심이 있는 대상에게 어 순간적으로 이제 관심이 있다라고, 내가 너에게 관심이 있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이제 그런 표정 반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소셜 아이 부분에서는 시선 맞춤과 동공 반사를 꼽았는데요. 어, 시선을 맞추는 것은 이제 사람과 사람의 그런 의사소통 과정에서 그 사람에게 관심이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대표적인 눈의 움직임이라고 할 수 있고, 동공 반사는 이제 사람이 서로 마주 볼 때 그 사람의 이제 동공에 자신의 얼, 자신의 이제 모습이 간약하게나마 이제 투영이 되는데, 그런 어, 투영된 것을 실제로 구현을 해서 어, 저 사람의 눈동자가 지금 나를 보고 있다라는 느낌을 어, 무의식적으로 받을 수 있게끔 구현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행된 아이브로우 플래시 기능인데요. 어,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표정을 짓기 전에 순간적으로 이렇게 눈썹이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것을 통해서 어, 아이브로우 플래시를 구현을 하였고, 어, 동공 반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왼쪽에 있는 아이브로우 플래시의 예시 영상과 오른쪽에 있는 디지털 휴먼을 보게 되면은 어, 이제 눈 쪽에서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 오른쪽에 동공 반사가 적용된 디지털 휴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카메라를 통해서 비춰지는 모습을 동공에 담아서 어, 구현을 하였습니다.
이제 앞서 설명드렸던 그런 기술들을 이용해서 최종적으로 저희가 어 이제 콘텐츠를 개발을 하였는데요. 어 되게 이제 많은 기술들이 사용이 되었고, 그 중에서는 사실 이제 눈에 띄지 않는 이게 무의식적인 요소들을 고려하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어 실제로 콘텐츠를 만들 때 그 콘텐츠의 체험자가 이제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그런 세부적인 기능들을 다 한 번씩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상호작용의 단계를 구성을 하였는데요. 이제 맨 처음에 이제 시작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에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를 받고 난 다음에 크게 세 가지 단계로 상호작용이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시선 움직임이라고 해서 디지털 휴먼이 이제 그 체험자에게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뜻으로 이제 시선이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디지털 휴먼 HADA가 이제 당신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어, 표현을 하고 있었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이제 어, 서로 처음에는 이제 눈만 가지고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을 드러내다가 이제는 고개가, 고개까지 함께 따라가면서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을 좀 더 적극적으로 드러내는 단계가 이제 이 단계입니다. 마지막 단계인 표정은 이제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을 모두 이제 드러내고 어, 이제 실제로 둘이 상호작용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선 일, 이 단계는 어, 일단 상호작용을 하기 전에 내가 너와 상호작용을 하고 싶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단계라고 하면은 실제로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단계가 이제 표정 삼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프로젝트 결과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프로젝트를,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산출한 결과물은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사용자의 말을 공감하며 들어주는 디지털 휴먼 콘텐츠이고, 두 번째는 표정과 시선을 따라하는 디지털 휴먼입니다. 이 두 번째 콘텐츠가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 아까 전에 이제 잠깐 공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다른 사람에게 이제 사람은 누구나 이제 감정 전염을 이제 일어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럴 때 이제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의 그런 감정적인 상태에 동화가 되기 위해서 이제 모방을 진행한다고 잠깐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러한 부분들을 좀 더 부각시킨 부분이 두 번째 콘텐츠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어, 간단하게 신영상을 준비를 하는데, 동시에 켜졌네. 네, 그래서 처음에 이제 동의를 받게 되고, 지금 오른쪽에 나오고 있는 디지털 휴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용자의 얼굴을 지금 바-, 사용자의 얼굴 영상에서 이제 표정의 움직임을 추적해서 그대로 반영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뭔가 그 사람의 감정 상태 같은 거를 인식해서 그에 맞춰서 반응한다기보다는 이제 보여지는 그런 움직임들을 그대로 따라한다고 볼 수 있고요. 왼쪽은 이제, 어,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고개 움직임, 그리고 시선 움직임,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표정까지 이어지는 그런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는 콘텐츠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제 표정 진입 단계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표정 진입을 하기 전에 우선 사용자의 얼굴을 고정을 시키고, 네, 이제 HADA한테, 저희 디지털 휴먼인 HADA한테 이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HADA는 어, 그 사-, 체험자의 어떤 이제 입모양을 이용을 해서 어, 이 사람이 이제 말을 하고 있음을 인식을 하고, 또 이제 그 사람의 얼굴 표정을 통해서 감정 상태를 인식을 해서 그 감정과 맞는 표정을 짓는 그런 이제 작동 프로세스가 되겠습니다. 어, 이 밖에도 이제 이 디지, 앞서 보여드린 이 두 가지 디지털 휴먼 콘텐츠에 들어간 세부 기술들도 이제 저희 프로젝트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먼저 이제 입 벌림 여부와 발화 상태 이제 인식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는 어, 네. 이제 입 모양의 얼굴 특징점을 이용을 해서 어, 이 사람이 지금 입을 벌리고 있는지 또는 다물고 있는지를 먼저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짧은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이 이 사람의 입을 어, 벌렸다가 닫았다가 하는지를 통해서 실제 대화를 하고 있는지 여부를 어, 검출을 하게 되죠. 그래서 speaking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입을 벌렸다 뜨는 부분이고, conversation이라고 하는 부분이 실제로 이제 아, 얘가 지금 말을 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검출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단순히 모방하는 것을 넘어서 실제로 이제 긍정적인 그런 감성에 공감하는 표정, 그 다음에 어, 그냥 특별한 감정 상태를 드러내지 않아도 이제 그 사람에게 공감하는 표정, 그리고 부정적인 감정에 공감하는 표정 세 가지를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아이브로우 플래시와 그 다음에 미소라는 부분을 적극 반영해서 설계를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성과입니다. 어, 수림큐브 공간에서 약 십 일간 어, 전시를 진행을 하였고요. 저희의 이제 전시가 이제 언론에도 보도되면서 콘텐츠 임팩트 사업이란 사업에 대한 홍보를 진행, 홍보가 좀 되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피팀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